테크엠 칼럼니스트로 활동 중이신 박 이사장님은 현재 한국국방기술학회 공동의장 및 한국자금세탁방지학회 부회장을 겸직하고 계신데요. 오늘 발표 제목이, 제목이 엔에스알입니다. 엔에스알이 뭔지 벌써 궁금해집니다. 그럼 박세정 이사장님을 박수와 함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그 한국 엔에프티 거래소 박세정입니다. 그 <laughs> 저도 방역수칙 준수하고 여기서 뭐 한 오 미터 거리에 있어가지고 마이크 혼자 쓰는 관계로 마스크 좀 벗어도 되겠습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저 좀 답답해가지고 아침부터 행사를 해서. 예, 오늘 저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엔에프티, 다시 말해서 그 엔에프티 Social Responsibility, 엔에스알에 대해 말씀을 같이 나눠보고 싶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박세정이라고 하고요. 어, 군대 나와서 유학생활하고 대학 교수, 스타트업 대표, 브이씨 벤처 capitalist를 거쳤습니다. 지금 아이티 업계 최선단 중심에 서 있어도 엔에프티 같은 기술이 산업과 조직에 어떻게 적용되어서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 일환으로 오른쪽 사진은 저희 공동 창업자와 지난달에 매일경제신문사에서 펴낸 블록체인 책입니다. 뭐 다행히 베스트셀러에 좀 빨리 올라와가지고 <laughs> 예, 많은 분들이 읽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저는 현재 블록체인 전문기술기업 퓨처센스 주식회사 씨에프오 그리고 한국 엔에프티 거래소 대표로 있습니다. 한국 엔에프티 거래소는 코리아 엔에프티 익스체인지를 줄인 케이엔엑스를 씨아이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많은 국내 파트너들과 해외에서 미팅을 하다 보면 저희 법인명이 주식회사 한국 엔에프티 거래소, 영어로 코리아 엔에프티 익스체인지, 중국어로 한국 엔에프티 지아이소, 일본어로 칸코쿠 엔에프티 토리키조라고 하면 K-팝, K-드라마, K-무비의 후광을 입어서 대한민국 이퀄 아이티 선진국이란 따따블 후광 효과를 저희가 톡톡히 보고 있는 듯합니다. 저희 케이엔엑스는 지난달 오월에 바로 여기 국회에서 출범식을 되게 좀 많은 분들이 백 명 가까이 오셔서 진행을 했고요. 음, 이념으로는 투자자 보호에 최우선 가치를 둔 대중적이며 유저 친화적인 엔에프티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 엔에프티 거래소 케이엔엑스의 비아이 미지입니다. 엔에프티 marketplace 미지는 이더리움을 만든 글로벌 블록체인 기업 컨센시스의 spin-off company 퓨처센스 주식회사와 한국 엔에프티 거래소 케이엔엑스가 함께 만들었습니다. 우리말 한글로 미지의 세계라는 뜻의 아직은 모르는, 하지만 아름다운 땅이란 뜻의 두 가지 중첩된 미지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케이엔엑스의 엔에프티 marketplace 미지는 다양한 NFT 서비스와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오픈형과 프리미엄의 NFT marketplace와 DAO incubating, 피에프피 및 NFT 프로젝트 원스톱 올인원 서비스, 그리고 NFT 에이피아이 개발 및 연동 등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plan A로 재능 있는 아티스트와 크리에이터의 실질적인 incubating을 돕는 open market을 시작으로, 두 번째 plan B는 이미 컨텐츠와 비즈니스 logic이 존재하는 기업들과 피에프피 프로젝트를 쉽게 진행할 수 있는 프리미엄 마켓, 그리고 마지막 plan C로는 블록체인과 엔에프티를 좀 모르더라도 NFT 기반의 마케팅과 새로운 서비스를 도입할 수 있도록 총체적인 NFT 원스톱 올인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잠깐 시장을 들어볼까 하는데요. 앞에서 뭐 업계에 선도하고 계시는 업비트라던가 뭐 작년에 키사를 저희랑 같이 했었던 이 저희 코인 플러그도 해주셔서 뭐 좀 중첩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겠지만 말씀드리면, 지난 이 년간 NFT 시장 규모는 폭발적으로 성장세에 있었습니다. 한때 NFT 거래량이 백사십억 달러, 한화 약 십칠조 원에 달하는 상승세까지 폭발적으로 올랐었죠. 근데 최근 삼, 사 개월 동안 crypto 시장의 전반적인 침체기와 함께 NFT 시장도 큰 하락세를 겪고 있습니다. 음, 이 하락세의 본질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엇이 개선되어야만 할까요? 저희 한국 NFT 거래소 케이엔엑스는 이런 격변의 시기야말로 엔에프티가 등장하게 된 이유와 가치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하는 시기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엔에프티의 본질에 집중하고 거기에 실제 가치를 더해 실제적인 변화를 도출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선한 영향력을 지닌 NFT, 이를 저희 케이엔엑스는 NSR, 엔에프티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수집품에 집중되어 있던 엔에프티의 영역을 메타버스의 디지털 자산과 피투이 게임 및 다이내믹 엔에프티로 넓히고 온라인, 오프라인의 혜택이 연계돼서 유저들에게 실제 생활에서의 가치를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유틸리티성 엔에프티를 다양하게 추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티켓 NFT, 인증서 엔에프티가 있겠는데요. 아직 비교적 알려지지 않았지만 저희의 혁신 영역으로 디지털 아이덴티티를 대변할 수 있는 엔아이디, 이력관리 NFT, 공적 디지털 인증서, 저희가 선도해 나가는 분야입니다. 현재 NFT 시장은 매니아층을 중심으로 형성된 디지털 수집품 피에프피에서 더 나아가 향후 NFT 관련 법제도의 개정이 이루어짐에 따라서 보다 보편화된 대중자산 영역까지 적용되는 삼 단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디지털하게 대변할 수 있는 재화, 자산, 데이터, 서비스 제품 경험 등이 엔에프티의 방식을 통해서 인증되고 보호되며 거래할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궁극에는 비자산의 자산화가 이루어지고 무엇이든 엔에프티와 결합해 자산이 될 수 있는 시대, 더 많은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대가 머지않아 올 것이라고 저희는 분명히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최근에 진행하는 유니크한 케이스 몇 개를 공유해 볼까 합니다. 먼저 음악 프로듀서 피에프피 프로젝트입니다. 음, <laughs> 저도 어제 막 발행 기념 파티를 하느라고 좀 맥주를 좀 과하게 마셨는데, 이 왼쪽에 보시면은 K-뮤직 프로듀서 도코 피에프피 프로젝트인데요. 한국, 프랑스, 스페인 등 글로벌 유저를 대상으로 한국 유명 가수를 피에프피화해서 한국의 문화와 음악을 세계로 알리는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저희 케이엔엑스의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백단의 smart contract를 구축하고 지갑을 연결해서 generative art 일만 개를 생성하는 엔에프티 지원 기술을 저희 케이엔엑스 팀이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수의 대기업 그룹사 에이알 증강현실 플랫폼 전자지갑 앱에 엔에프티를 연동하는 프로젝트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저희 케이엔엑스의 엔에프티 에이피아이를 통해 minting과 소유권 이전을 지원 중에 있습니다. 케이엔엑스의 엔에프티는 현재 대한민국 경찰청, 여기도 저희가 초대하신 경찰 사이버대학하고 경찰대학, 뭐 육군 헌병대 다 이쪽 관련으로 많이 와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그 비투지가 좀 특화가 돼 있었던 부분이 있어서 대한민국 경찰청 빅데이터 플랫폼 데이터 인증에도 현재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케이엔엑스의 기술구축 개발사 퓨처센스가 이천이십 년부터 진행한 한국경찰청 치안 빅데이터 플랫폼 프로젝트의 일환이고요. 블록체인으로 검증된 데이터 무결성에 대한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것입니다. 이 기사는 경찰청 빅데이터 플랫폼 관련 기사입니다. 그냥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다른 케이스는 우리 가장 중요한 먹거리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른쪽 화면을 봐주시면요. 한국 김치 논란에 대한 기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뭐 분노하면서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작년부터 중국산 알몸절임 배추, 뭐 동북공정에 이은 김치 공정, 뭐 명인김치, 특정 회사 뭐 엠 김치 사태와 뭐 기무치는 기무치는 일본 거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laughs> 이런 얘기들이 나대는데 한국 대표, 한국을 대표하는 먹거리인 우리 김치에 대한 말도 안 되는 어이없는 논란이 왕왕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과기부, 키사, 국가출연연인 세계김치연구소와 김, 한국김치 제조공정 및 이력관리에 블록체인을 도입하였고 이를 엔에프티에 최초로 적용하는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퓨처센스와 케이엔엑스는 국내 김치 제조업의 투명한 이력 관리를 위한 검증된 김치 엔에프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저희 그 뭐 말씀을 드리면 퓨처센스는 저희 케이엔엑스를 만든 어, 프로젝트 블록체인 기술 전문 개발사입니다. 이처럼 저희가 보는 엔에프티의 선한 영향력이란 바로 개개인의 만족을 위한 엔에프티를 넘어서 공익적인 어떤 필요성에 의한 사회의 선한 엔에프티를 현실 속으로 실현해 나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피에이치피와 공익적 목적의 선한 엔에프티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엔에프티의 태동기의 핵심 컨텐츠였던 본연의 예술작품을 부흥시킬 수 있는 저희 한국 엔에프티 거래소 케이엔엑스 미지의 가장 큰 차별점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케이엔엑스의 대표적인 해법의 하나로는 크리에이터 발굴과 동시에 가능한 독보적 아이피의 확보입니다. 그중 하나가 다음 달 예정인 테크엠과 한국 엔에프티 학회가 같이 주관하는 신춘문예 공모전입니다. 저희도 주관사로서 블록체인, 메타버스 엔에프티 관련 사 차 산업 부문 문학작품을 공모한 신춘문예입니다. 어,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그 장르가 그렇습니다. 뭐 에이아이, 드론, 모빌리티. 예. 기존의 어, 클래시컬한 신문사들이나 매체가 할 수 없는 영역을 저희가 최초로 tapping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기 테크엠 김현기 대표님의 좋은 취지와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케이엔엑스의 오픈형 마켓에서는 이러한 역량 있는 신진 작가와 작품을 엔에프티로 발굴하고 incubating 할 수 있습니다. 엔에프티를 통해 선정하고 크라우드 펀딩, 선작가 발굴 후 엔에프티화하는 그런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장편소설 표지가 있는데요. 이건 이미 확보한 저희 뭐 전속 작가 한 명의 신춘문예 작품입니다. 비양도 단편소설이라는 장편소설이고요. 어, 사실 저도 이제 케이엔엑스의 뭐 대표격으로 여기 나와서 마이크를 잡았지만은 저 역시 한 명의 그 작가이자 글쟁이입니다. 뭐 아까 칼럼니스트 얘기도 했는데 어, 저도 이제 다른 분야의 뭐 정책서라던가 전략서, 어, 대학 교재는 많이 적었지만 어, 팔 년 동안 준비해 장편 소설을 한 권 냈었고요. 그 십 년 도전 끝에 여러 신춘문예 떨어지고 공모전 떨어지다가 예, 소설로서는 처음으로 다음 달 구월에 세상에 책으로서 웹툰으로서 드라마로서 영화로 출시되는 걸음마 단계의 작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프로젝트에 되게 남다른 면이 다른 회사와 차별화라고 생각합니다. 어, 거기에 나오는 이제 세계관이 있고 소설의 오른쪽 끝에 보신 열다섯 명의 각자 다른 배경과 삶의 방식의 캐릭터들이 엔에프티를 통해 소설의 나름의 세계관을 가지고 어, 재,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어, <laughs> 제 개인적인 거 각설하고 이런 아트 엔에프티의 예를 저희 플랫폼에서 많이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저희 케이엔엑스는 신진 작가, 아티스트 그리고 평범한 우리 모두가 활용할 수 있는 휴머니즘 엔에프티 플랫폼을 추구해 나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한국 엔에프티 케이엔엑스의 비전입니다. 저희 케이엔엑스는 기업과 개개인의 니즈를 모두 충족시킬 텐데요. Enterprise 엔에프티에 필요한 기술적, 사업적 지원과 블록체인, crypto, 엔에프티에 뛰어들고 싶어하는 기업들의 믿음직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엔에프티를 응용한 다양한 서비스 기획, 신사업 모델을 협업, 창출해 나가면서 엔에프티의 대중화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아티스트들과 일반의 유저들의 창작 활동과 소중한 작품들, 그 가치를 엔에프티로서 세상에 널리 알리고 강력하게 보호하며 원활히 거래될 수 있도록 코디네이터와 인큐베이터로서의 역할에 충실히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웹투의 시대에서 웹쓰리의 미래로 나아가는 엔에프티 bridge company, 그게 바로 저희 케이엔엑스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잠시 그 본행사 저 이벤트 소개를 드리자면은 그 오늘 테크엠 컨퍼런스를 기념해서 저희 케이엔엑스에서 준비한 엔에프티 airdrop 이벤트입니다. 들어오실 때 입구에서 받으신 그 카탈로그 있으시 다 갖고 계시네요. 예. 거기 오른쪽에 큐알 코드를 스캔하시면은 케이엔엑스 미즈 airdrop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저 간단히 보여드리자면요, 저희 플랫폼이고요. 예, 한번 내려봐 주시겠어요? 예. 예. 칠 일 동안 진행하니까요. 꼭 받으셔서 뭐 다양한 혜택을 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한국 엔에프티거래소 박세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